다 같이 교독 후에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진짜 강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강하다라고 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어, 제 어렸을 때는 뽀빠이라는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근육질 몸에 문신이 있고 시금치 통조림을 먹으면 힘이 나는 설정이 있었던 그런 캐릭터였죠. 어르신분들은 아시겠지만 엠씨 이상용님께서 뽀빠이라 불렸었죠. 지금 보면 굉장한 상술이었던 것 같아요. 캐릭터를 생각하면서 맛없었던 시금치를 꾸역꾸역 먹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또 아놀드 슈워제네거 같은 육체파를 보면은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에 빠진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강하다는 정의는 다양하지만 우린 보이는 강함을 선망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인간의 욕망이죠. 강해지고 싶은 욕망. 그건 하나님까지 이기고 싶은 교만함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어떤 짱이라고 불리는 그룹, 지금으로 따지면 일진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친구들은 모두 키가 크고 덩치가 컸던 그런 친구들이었습니다. 그 친구들이 숙제를 보여달라고 툭툭 치면은 맞을까봐 싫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꼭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 강한 애들 밑에서 어떤 쫄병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내가 한번 싸우면은 내가 쟤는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있지 않습니까? 예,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공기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그 쫄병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 한 명이 와가지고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야, 힘도 없어 보이는 게 이번에 잘 됐다 싶어가지고 제가 전문용어로 그 친구 얼굴에 선빵을, 예, 선빵을 쳤습니다. 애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서로 몇 번 치고받고 했는데 단번에 싸움이 끝나버렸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그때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코피가 나면은 싸움이 끝나는 거였거든요. 어, 누가 이겼냐면요, 그 친구가 이겼어요. 제가 몇 대 맞다가 그냥 코피, 코를 맞고 피가 그냥 철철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피가 나니까 그제서야 애들이 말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보고 있다가. 저는 공식적으로 그 애랑 싸워서 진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한편으로 난 쫄병한테도 안 되는구나 싶었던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의 강함이라는 건 누군가를 이겨야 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어서예요. 인간은 누구든지 강하고 싶어 할 뿐더러 강한 자 밑에서 그 강함을 누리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크게 보면 전쟁의 목적과 근거도 그러합니다. 현재 제가 유초등부와 청년부와 함께 이 여호수아를 나누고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대로 인도한 모세라는 지도자를 승계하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입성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새삼 또 이 성서 유니온에서, 그러니까 매일 성경에서 이 본문을 선택한 것이 굉장히 이 시대와 맞물리면서 좀 신기하게 느껴져요. 이 새 시대를 다룬다는 점에서 현재와 묘하게 겹쳐 보이기도 합니다.
새 시대를 다스리는 지도자에게 일 장부터 힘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꽤나 따뜻하다고 느껴지는데요. 반면에 모세의 뒤를 물려받은 데에 대한 어떤 부담감과 어려움도 동시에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또 순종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을 훌륭하게 이끌었다고 평가받는 그런 지도자였거든요. 그 후임으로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다정하게 힘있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야, 내가 있잖아. 뭘 그리 걱정해. 내가 같이 해줄게. 너가 강한 거 아니야. 내가 강한 거야. 그러니까 나 믿고 따라와. 그래서 일 장은 여호수아서를 관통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만 같죠. 하나님은 그에게 네 가지를 말씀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땅을 주겠다는 것, 항상 함께하고 떠나거나 버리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것, 마지막으로 율법책을 밤낮으로 읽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강하다, 강하다라는 이 표현이 여호수아 안에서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어떻게 해석되어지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여호수아서는 또 한편으로는 무서운 말씀이기도 해요. 왜 무서울까요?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을 진멸하는 모습 때문일 텐데요. 이를 현대적으로 보면은 반인류적인 인종 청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을 빌미로 해서 자행되어졌던 수많은 사건들이 역사 안에서 존재하죠. 서구권의 강, 서구권의 그 강대국이 일으켰던 십자군 전쟁, 그리고 신대륙 발견과 정복, 오늘날에도 이어지는 이슬람권의 그런 전쟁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건들이 현재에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수행한 전쟁과 식민 지배는 어떤 연민의 마음도 없이 실천되어졌죠. 하나님의 강함은 그들에게 땅을 정복하는 것만으로만 그려졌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의 신학적 토대가 되었던 대표적인 본문 중 하나가 바로 여호수아서입니다. 역사에는 이런 아픔들이 존재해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강함, 무엇일까라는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것과 땅을 정복하면서 민족을 진멸했던 사건 사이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강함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말, 하나님의 말씀에서 땅을 차지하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은 다른 민족을 정복한 후 전리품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선물이었고 경제적 토대이자 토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법적 문제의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으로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땅을 정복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자 구원, 그리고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일 장에서는 이민족을 학살하거나 내쫓으라라는 그런 의도나 명령이 전혀 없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지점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당시에도 이미 혼합 사회를 구성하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는 그런 과정을 그리는 내용이죠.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준비 과정에서 수많은 잡족, 이건 좀 어감이 좀 강하죠. 이거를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은 혼합 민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미 이스라엘 민족은 온전히 유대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혼합 민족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의미하고 있습니다. 혈통의 문제에서 자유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은 단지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만 주어졌다라고 크게는 볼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은 이 사회를 균형적으로 운행하시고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동일하게 구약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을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듯 그 사랑이 구약에서도 유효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흥미로운 또 구절이 있습니다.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라는 그런 치우치지 말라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는 우리말로 보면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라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 율법의 엄격한 준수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의도를 온전하게 파악하고 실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 또 성경 구절이 떠오르죠.
요한계시록이 떠오를 겁니다. 요한계시록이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고 이렇게 말하죠. 뭐라고 말하죠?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고 미지근한 그 태도를 지적하는 그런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믿을 거면은 제대로 믿어라 라고 이제 해석할 수도 있을 텐데요. 여기는 지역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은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골로새에서 차가운 음료수를 수로를 통해서 끌어왔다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구 킬로미터 떨어진 히에라볼리에서 뜨거운 유황, 온천물, 탄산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수로로 끌어온 거죠. 그런데 이 수로를 통해 오는 과정 중에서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물을 마시게 되면 어떨까요? 구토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수로는 우리의 신앙을 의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떤 감정적인 것에 멈추거나 교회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온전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뜻을 실천하고 전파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율법을 아무리 다 지켜도 하나님의 뜻, 그리고 야고보서 말씀대로 행함이 없으면 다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는 그 부분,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울리리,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허공에서 맴도는 메아리 같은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에서 율법책을 밤낮으로 읽으라는 말은 단순히 읽으라는 행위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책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데에 중점을 둬야 되는 것이죠. 옛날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는 거 굉장히 좋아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갖고 있는 깊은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읽는 데에만 목적과 목표를 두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읽는 데 경험은 충분한 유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고집과 아집이 생길 우려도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성경을 읽는데 쟤는 읽지 않네. 신앙생활을 저렇게 해도 되는 거야? 라면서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이건 철저하게 바리새인적인 거죠. 우린 바리새인적인 성경 읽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성경을 하나라도 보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는 진지한 질문과 물음과 고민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적용함과 실천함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이때 우린 율법에서 예외적으로 허용되었던 상황을 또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던 진설병을 먹을 때 그것은 율법의 본질에 대해서 떠올리게 하는 사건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있지 않습니까? 안식일에 시장하여 제자들과 이삭을 잘라 먹는 사건도 마찬가지죠. 율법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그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닫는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율법을 넘어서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생성되는 것이죠. 우린 율법을 떠올릴 때 바리새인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율법의 본 의미를 생각하지 못한 채 기계처럼 행할 때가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그게 가장 쉽고 간편한 길이라서, 길이라서 그래요. 내가 말씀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 이 공식만큼 사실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란 게 우리가 좀 잘 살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말씀과 씨름하기보다 믿음 생활을 잘했더니 성공하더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빌미로 예수님 한번 믿어봐 라고 전도하잖아요. 이게 다 뭘까요? 이 세상이 말하는 강함을 이루고 싶어서죠. 그 정점에 있는 사람들의 행태를 우리가 지금 뉴스를 통해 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강한 사람들은 타자를 향한 법을 집행하는 데는 거리낌이 없죠. 하지만 자기가 법의 집행을 받아야 할 때는 이리저리 회피할 수단을 찾습니다. 우리도 사실 치외 법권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교회에 다니고 봉사하고 말씀 통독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그럼 나는 좀 불법을 저질러도 용서해주지 않겠어? 과연 그럴까요? 솔직히 너도 나도 강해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어떤 욕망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를 너무나도 경계하고 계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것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그래서 정복과 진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어야만 합니다. 유대인들이 갖는, 갖고 있는 이 선민 사상의 모순은 다른 민족들마저도 그 구성원이 되었다는 것에 기인해요. 그들 입장에서 이방인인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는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마땅히 그 사람이 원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 고민이 빠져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하는데 세상 속에서 강해지는 것을 목표로 살아가요. 율법을 다 지켜 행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율법을 온전케 하신, 율법의 본래 의미를 드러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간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합니까? 아, 진짜 강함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발견하잖아요. 예수님의 강함을 가장 또 잘 설명한 사람이 또 누굽니까? 바울이잖아요. 바울은 세상이 말하는 어떤 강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물질적으로나 지적으로나 그리고 계급으로나 부족한 것이 별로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무엇을 자랑합니까? 약함을 자랑하죠. 약함. 그 약함은 반대로 우리에게 무엇이 되죠? 강함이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모든 강함의 주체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십자가는 세상적으로는 약함의 상징이지만 창조 전부터 함께 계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무게를 측량하는 진짜 강함의 척도예요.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위해 마땅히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진짜 강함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에서 나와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희생, 그것이 진짜 강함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고자 하는데요. 여호수아서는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근거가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누지 않았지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널 때와 그리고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때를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우리의 강함은 결코 자랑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약함을 자랑해야 합니다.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란 건요, 인스턴트 음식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현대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어떤 편리한 삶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정확하게 프로그래밍 돼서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없던 시절을 사셨던 여기 분들이 계실 텐데요. 길을 찾아가면서 방황할 때가 있지만 고민하고 따라갔던 길은 잊어버리지 않는 것과 같아요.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맹렬하게 고민하고 예수님의 희생을 조금이나마 실천하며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겸손하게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며 우리의 강함 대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 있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 없으면, 부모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많은 이들에게 자랑할 수 있도록 더욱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복음 때문에 우리의 삶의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